네, 오늘은 저희 샵에서 근무하는 제이님인데 이제 곧 있으면 디자이너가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오늘 이 촬영을 준비한 이유는 제인이가 원래는 미용을 하지 않았죠. 원래 다른 직업을 하다가 이제 몇 살 때 미용을 시작했죠?
저 스물아홉 살 칠월에 처음 미용을 시작했어요.
이제 한국 나이로 스물아홉 살 때. 사실 스물아홉이면은 조금 직업을 바꾼다는 거는 좀 어렵잖아요. 좀 엄청난 결심이 필요했을 거고. 근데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늦은 나이라고 생각하는 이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걸 준비를 했는데요. 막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. 미용도 아, 이 나이 때 다시 시작해도 되나? 아니면 꼭 미용이 아니더라도 직업을 바꿀 때 분명히 좀 고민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. 직업을 스물아홉 살 때 바꿨거든요. 이 제인이란 친구는. 그래서 그런 걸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원래는 저 회사도 다녔고 회계 사무실도 다녔고 뭐 여러 가지 그 전에 알바도 많이 해- 했었는데 이제 바꾸게 된 계기는 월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. 회계 특성상 월급이 이렇게 크게 오르지 않는 직종이었거든요.
얼마 정도 받는데요?
연차가 쌓이면 더 받긴 하겠지만은 제가 제일 처음에 입사했을 때 한 이백 안 되게 받았어요.
세후?
세, 세전.
세전? 세전.
네, 세전.
그러면 세금 다 떼면 얼마 정도?
세금 어, 백팔십에서 백구십 사이죠.
실수령액이?
네.
음,
근데 그 월급을 받고 제가 막 어, 너무 감사하다고 그렇게 생각하면서 일을 했었는데 근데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음,
막 장사하시는 분들 보면은 막 천만 원, 이천만 원 이렇게 벌잖아요.
음, 음. 네네네.
근데 저는 뭐 백만 원 초반대도 받아봤고 이백만 원 이렇게 그 정도의 월급을 받으면서 아, 감사합니다, 감사합니다 막 이런 이렇게 사는 게 맞는 건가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음.
음,
그리고 또 안 맞았어요. 또 사실 어, 매일 컴퓨터 앞에서 앉아 있고 막 돈 관리하고 어, 돈 관리가 좀 예민한 부분이잖아요.
뭐가 안 맞았어요?
근데 그런 부분이 뭐 사람들이랑 대할 때 좋은 얘기는 아니잖아요. 뭐, 뭐 돈적으로 자, 자기한테 불이익이 온다 싶으면 약간 예민해지잖아요.
음, 음.
그래서 어, 이런 직장을 제가 다니고 싶지는 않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
그때가 그러면 스물아홉 살 때.
그때가 어, 그런 고민을 하게 시작한 때가 한 스물여덟 살, 스물일곱 살, 스물일곱 살부터?
스물일곱 살부터.
네.
그래, 좋아요. 그러면 이제 스물아홉 살 때 이제 미용실을 입사를 했잖아요.
네.
이제 디자이너가, 헤어 디자이너가 되겠다고. 어땠어요? 처음에 이제?
처음에 떨렸어요. 근데 스무 살, 막 열아홉 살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요. 미용실 처음 시작하는 친구들은. 근데 그거보다 열 살이 많은 신입이 어때 제가 잘 버텨낼 수 있을까?
음,
그 이제 제, 저보다 더 먼저 입사하신 분은 어째, 어쨌든 선배님이잖아요.
네네.
그래서 제가 아, 그 속에서 잘 해낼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처음에 많았어요. 입사하면 뭐 바닥 쓸기, 그다음에 뭐 쓰레기 치우기 이런 거 보통 하잖아요.
음,
근데 제가 그거를 다 내려놓고 직장생활 어쨌든 했잖아요. 근데 그거를 다 내려놓고 그 열아홉 살, 스무 살 친구들한테 선배님 하면서 견뎌낼 수 있을까?
음, 음.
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
근데 지금 실질적으로 보면은 그 전에 가졌던 직업이 물론 급여라는 게 계속 이렇게 엄청나게 좀 증폭되는 일은 아니더라도 지금보다는 좀 많이 받았단 말이죠.
네네. 그쵸, 그쵸.
그러면 이게 생활에 약간 분명히 문제가 되잖아요.
음,
지금 현재로선. 물론 디자이너가 돼서 이제 능력제로 바뀌었을 때는 물론 이제 자기가 한 만큼 더 열심히 하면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인턴 생활할 때는 어떻게 보면 급여는 정해져 있고 일상적인 생활은 달라진 건 분명히 없을 거란 말이에요.
네, 네. 음, 음, 음. 백만 원이나 이백만 원이나 뭐, 뭐 천만 원 이 정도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큰 변화는 못 느꼈어요.
입사한 지 지금 일 년이 넘었잖아요.
네네.
근데 그러면 또 어떤 변화가 있는지 지금 뭐 예를 들어서 뭐 잘 선택했다라든지 아니면 아 그때가 더 좋았다 뭐 장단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그 사람 성향마다 그 이제 뭐 결과가 다를 것 같은데요. 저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해요.
음,
왜냐하면 뭐 돈을 작게 벌어도 그 사람의 능력이잖아요. 그러니까 자기 뭐 그 월급이 합당하잖아요. 자기가 그 그만큼 했으니까 돈을 버는 거잖아요.
음, 음, 맞아요.
근데 회사는 안 그렇잖아요. 회사는 네, 네.
그렇죠. 시간이 조금 걸리죠.
그리고 딱 뭐 아무리 잘해도 뭐 연봉이 갑자기 뛴다거나 그럴 일은 없잖아요.
그렇죠.
음. 그래서 저는 잘 선택했다고 생각해요. 백만 원을 벌어도 뭐 내가 한 만큼에 대한 대가니까 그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.
뭐 약간 음, 음,
재밌을 것 같아요. 음.
음. 근데 아직 이제 그 생활을 아직 하지 않았잖아요.
네네네.
근데 물론 어 열심히 하는 사람한테는 재밌는 일이 될 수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라기보다 운도 분명히 따라야 되지만은 잘 되는 사람, 잘 되는 미용사한테는 굉장히 좋은 일일 수도 있지만은 좀 자리 잡는 걸 좀 힘들어하거나 좀 이렇게 자기의 능력 발휘를 제대로 못하는 미용사면 음.
음, 음.
어쩌면 더 힘들 수도 있어요. 더 스트레스일 수 있고.
그 미래는 아무도 예측할 수 없는 거라고 하잖아요.
그건 저도 그래요. 음.
네. 그래서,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
음.
네. 뭐, 그렇게 막 예측해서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아무도 모르는 거고 힘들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지금이 훨씬 저는 낫다고 생각해요. 음.
어.
근데 제가 말주변이 없어가지고 이걸 좀 어떻게
그럼, 음. 말 너무 엄청 잘하는데? <laughs> 진짜 잘하는데? 그러면 여기 지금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지금 미용이라고 얘기를 하면은 다른 직업을 하고 있는데 미용을 해보고 싶거나 아니면은 조금 아, 내 나이가 좀 늦지 않았나 이런 사람들한테 실질적인 지금 하고 있으니까 조언 같은 거 혹시 있을까요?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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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나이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하는데요. 그 생각이 어떤가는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자기가 어, 이 일을 어떻게 생각하는가, 그리고 밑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차곡차곡 올라갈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충분히 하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.
음, 너무 형식적이다. <laughs> 어, 어, 진짜로.
근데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해요. 네, 네.
맞아. 근데 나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거든. 무슨 얘기냐면요.
음,
어렸을 때 밑바닥을 이렇게 경험한 건 물론 그 당시에는 힘, 힘이 들긴 했었지만 그냥 그 어렸으니까 버틸 수 있었던 것도 분명히 있었거든.
음,
근데 만약에 지금의 나한테 뭐 예를 들면 다른 직업을 선택을 해서 음. 다시 밑바닥부터 하라고 하면은 좀 겁이 날 것 같긴 해요.
음, 음,
솔직히. 지금의 나의 상태에서 하라고 하면은 내가 할 수 있을까?
음,
약간 이런 생각도 분명히 하는 것 같아요. 내 스스로가.
음, 음.
근데 이제 그거를 사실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제인이가 몇 살이죠?
네. 저 이제 서른이요.
그럼 나랑 한 살 차이 나는 거거든요.
네, 네.
학교도 같이 다녔고,
그쵸, 동시대.
어, 동시대, 그리고 또 같은 생각을 분명히 했을 거고,
네, 네.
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.
음,
근데 내가 아, 이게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건 사실 얼마 되지 않았어요.
음,
뭐 이게 제인이랑 뭐 우리 또 카이랑 이런 친구들을 보면서 되구나라고 느꼈죠. 사실 그전에는 나이가 있는 친구들이 분명히 있었는데 오히려 더 못했어요.
음,
그런 핑계들 때문에.
음, 음,
막, 아, 내가 지금 이 나이 때 이런 뭐 무시 아닌 무시를 당해야 되고 막 그래야 되나 하면서 거의 퇴사를 많이 했거든.
음,
지금 이렇게 열심히 해주는 나이가 좀 있는 친구들이 그런 걸 보고 아, 조금 생각이 좀 달라진 거예요. 그래서 사실은 나는 면접 볼 때 나이가 좀 많으면 뽑지도 않았어요.
음, 어, 음, 네.
오히려. 처음에는 뽑았는데 안 되더라고. 그 생각이 바뀐다는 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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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근데 또 나는 고맙죠. 제인이라든지 이런 친구들한테 된다라는 걸 지금 보여주고 있으니까.
어,
그래서 나도 어떻게 보면은 그전에는 무조건 나이 제한을 뒀었고 그런 부분을 조금 없앨 수 있는 계기가 분명히 됐죠.
음,
그리고 옥진이도 그렇고.
어, 네.
나이가 있는 친구들은 생각이 조금 많기 때문에 좀 나이 있다 해서 미안한데 그러니까 좀 이렇게 평균적인 나이보다, 미용을 시작하는 평균적인 나이보다 조금 있는 상태에서 미용을 시작했을 때는 두 가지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어,
정말 그 첫 번째 첫 단추를 잘 껴야 되는데, 그 단추라는 건 결국에는 내가 생각했을 때는 미용실인 것 같아.
네.
어, 어떠한 미용실이었냐.
음, 음,
근데 예를 들어서 그냥 비전이 조금 없거나 음. 배움이라는 게 별로 없는 미용실이라면 고민을 했지 않았을까?
네. 음,
그래서 내가 왜 그 생각을 하냐면, 그 전에 그만둔 친구들한테 오히려 미안할 수도 있지. 내가 아, 그 당시에는 바이준이라는 게 자리가 좀 잡혀있지 않았고 끊임없이 무언가 계속 변했었고, 그리고 교육도 뭐 많이는 했지만 질이 높은 교육은 이루어지지 않았었고, 그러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 좀 포기하지 않았나?
음, 음, 음,
오히려 제가 생각했을 때는 나이가 조금 있는 상태에서 미용을 시작하려면 편한 곳을, 그러니까 조금 자리가 안 잡혀 있고 손님이 별로 없는 곳을 택하기보다는 조금 자리가 좀 잡혀 있는 미용실이라든지 좀 비전이 있거나 아니면은 좀 힘든 곳을 선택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.
음, 음.